400출 진행했는데 그래도 많이 미적이 나가지고 연패가 많아서 100만원까지 내려왔지만 다시 300까지 살렸습니다. 400출에서 100만원 마이너스긴 하지만 일단은 욕심 더 부리지 않고 여기서 일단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벳을 충분히 잡아봤는데도 가벳도 연속 미적이라 더 이상 리딩 진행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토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크 제목은 파워볼의 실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격하게 공감하실 만한 질문 세 가지만 드려보겠습니다. 첫째, 파워볼 베팅할 때 급격하게 분석에 어려움을 느끼지 않으신가요? 둘째, 장줄이나 퐁당, 반복 구간에 베팅을 할 때 내가 투자를 하자마자 꺾이는 경우가 있지 않으신가요? 셋째, 베팅 금액을 올리자마자 미적중이 나는 경우가 있지 않으신가요? 이 세 가지 질문에 아마 여러분들 10명 중 9명은 두 가지 이상 해당이 되실 겁니다. 아, 물론 저도 해당이 되고요.
진짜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상황이 발생하는 이유, 파워볼의 실체에 대해 낱낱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특히나 요즘 분석할 때 분석이 어렵다? 저도 파워볼 베팅한 지 수년이 지났는데요. 저도 특히나 요즘 달라진 로직 변동에 이해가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 매일 연구하고 시험을 해보던 중 기묘한 일을 발견했습니다. 이전의 분석을 토대로 투자를 하면 미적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여러가지 분석법을 상황에 맞게 순간 판단력으로 실전 투자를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요즘 파워볼 베팅을 하시는 분들이 날이 갈수록 눈에 보일 정도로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효민방님은 점검에서 로직 바뀐다는데 사실이냐 산타야? 일단은 점검을 하면은 로직 변동이 있다고들 소문이 돕니다. 확실하게 밝혀진 사실은 아니고요. 소문일 뿐이긴 한데 제가 라이브에서 직접 느껴본 바로는 로직 변동이 있는 것 같다고 베팅을 실제로 하면서 느꼈습니다. 자, 둘째, 장줄이나 퐁당, 반복 구간 때 베팅을 하자마자 미적이거나 한두 번 이내에 끊겨버린다? 이 경우 반복 구간에 투자를 하면서 최소한 한 번 이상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장줄이나 퐁당은 건드는 것이 아니다. 지 꼴릴 때 꺾이고 지 꼴릴 때까지 뜨는 것이다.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탄 그림은 타라, 즉 한번 장줄을 타기 시작하셨으면 일정 배수로만 꼭 투자를 하시고 이미 많이 뜬 반복 구간에서 중간에 들어가 위험한 투자는 하지 마세요. 네, 우리 이잉추추님은 진짜 이거는 뭐 본인이 타면은 꺾인다는 게 검증된 사실이냐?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매일 타면 꺾여요. 그럼 퐁당 장줄은 아예 건들지 말아야 하는 게 답이냐? 한번 타셨으면 타시고 중간에 들어가는 건 굉장히 애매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셋째, 투자의 금액을 올리자마자 귀신같이 미적이 난다? 이 부분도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금액을 올릴 때 여러분들의 생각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연승 중 금액을 올리신다거나 반복 구간 투자 중 금액을 올리실 경우 많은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 또 투자가 지연됩니다. 금액을 올릴 때 물론 신중해져야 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고민은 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저의 오랜 노하우로 얻어낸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특수한 상황이 아닌 경우 반대 픽을 선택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내가 선택한 그 로직 의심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베팅하세요. 자신의 투자에 자신이 없다면 그 투자는 수익으로 가는 투자가 아닐 확률이 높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